자, 다 같이 바이오스펙트럼의 내년을 자, 위하여!
이 직원은 항상 성실한 태도로 업무를 수행하고 팀 내 크고 작은 일에 솔선수범하며 본연의 업무에 충실하여 그에 따른 제품 생산 증대에 기여한 바가 크므로 본상을 수여합니다. BioSpectrum 대표이사 박덕훈.
뭐 이렇게 뭐 부끄럽게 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앞으로 우리 회사에서 일하는데 저 사람이 어떤 업무하고 이제 이름이 뭐고 그런 거를 오늘 한 번이라도 좀 숙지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싸우는 시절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새로운 분들한테 좀 먼저 말도 걸어주시고 이제 그렇게 해주십사 하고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짬순으로 제일 먼저 인사를 하게 된 팀부 박은경 사원입니다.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행사나 이런 거 있으면 영상 같은 거 찍고 저희 회사 홍보 다이렉트 같은 거 업로드하고 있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오늘 사진 찍으신 것들 다 저한테 보내주시면 돼요. 네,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품 개발 1팀 소속 박재경입니다. 네, 화장품 이제
잘 안 들려요.
제가 열심히 제품 만들면 매출 200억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. 잘 부탁드립니다.
자, 이름은 박재경 주임연구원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영업팀 황성경 주임이고요. 올해 6월 30일에 입사해서 이것저것 하고 있습니다. 일하고 있는데 직무도 잘 맡고 너무 재밌게 잘 다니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요. 영업팀이 많이 힘든데 같이 힘내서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7월 말에 입사한 정다은이고요. 자금 담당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
저희 그 정다은 주임인데 회사에 회사에 이제 자금 담당을 하는데 보통 저희 이제 회계 뭐 했던 직원들하고 좀 다르게 이제 생명과학과를 졸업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수준 높은 질문들을 많이 할 예정이니까 기대해 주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9월 달에 입사한 영업팀 안희연입니다. 제가 아직 입사한 지가 수습이 안 끝나서 얼마 안 되는데 다른 분들이 다 6개월 이상 일한 것 같다고 해주셔서 감사하고, 이번에 영업하면서 거래처 만나니까 엄청 재밌더라고요. 근데 그게 베이스가 다 연구원분들이 좋은 걸 만들어 주시니까 저희가 나가서 영업할 때도 신나게 하는 것 같아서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영업팀이고요. 11월에 입사한 유서입니다. 지금 영업팀이 선임 선출되고 있는데 저는 아마 마지막일 거로 예상되고요. <laughs> 열심히 잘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 주에 입사 마케팅부 박지연이라고 합니다. 우리 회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홈페이지를 담당하게 돼가지고 소통할 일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경품. 자, 이제 경품 추첨을 이제 저희 마지막 소개해 주신 분이 뽑아서 시작할 텐데, 저희가 지금 이제 그 점심 식사를 자율로 먹다 보니까 직원분들이 도시락을 많이 싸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막 데워 드시고 하길래 보온 도시락통을 5등 선물로 준비했습니다. 보온 도시락통도 시가 저희가 구매한 가격으로 한 7만 원가량 되거든요. 좋은 거 샀으니까 되시는 분들 도시락 따뜻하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7명이어가지고 두 개씩 뽑도록 하겠습니다.
오.
25번, 46번,
우와, 대박.
3번,
3번.
야, 이거 마케팅을 3번, 아, 23번, 26번, 27번. 4등 선물은 11만원 상당의 워터픽입니다. 워터픽. 24번 치약기.
캡슐을 개발하고 있는 지한기 선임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. 내년의 각오.
네, 부족하지만 내년 200억에 꼭 일조하도록 할 수 있겠습니다.
36번 우지은 과장. 우지은 과장님은
와, 작년에도 이랬는데.
우수정 과장님은 석사연구원 출신으로 MPP 센터에서도 품질 관리를 하시고 그 능력을 인정받아 본사의 부름을 받아 지금 현재 마케팅부 과장님으로 근무하고 계십니다. 자, 내년 200억 어떻게 달성할지 각오 한마디 들어보겠습니다. 아니면 춤춰도 되고. 야, 춤춰라.
영업사원 분들 열심히 서포트해서 200억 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요새 되게 유행하고 있는 플리오 다리 마사지기입니다. 이거는 16만 원 상당. 두 개입니다. 요게 이제 3등 제품입니다. 22번. 자, 우리 플리오 받은 우리 김동민 연구원은 입사한 지 지금 몇 년 됐죠? 3년 가까이 됐는데 개인적으로 저도 말을 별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오늘 26년도에 각오를 꼭 들어봐야 되겠어. 자,
10월 200억 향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28번. 2등 상품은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상품들을 준비하다가 리조트 1박 숙박권으로 2등 그 숙박권은 3일 지원 플러스 하루 더 18만원까지 지원. 2등
48번이요.
48번. 저희 숙박권. 이제 대망의 1등 연보고 할 때 가장 많은 시간과 노력을 할애하신 정은소 소장님께서 나와서
울어라! 울어라!
안녕하세요. 제품개발 2팀 왕혜수입니다. 일단 축하해주세요. 저 4관왕입니다. 생각지도 못했는데 내년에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감사합니다.
이동식 스탠바이미 43인치 TV 당첨이 되면 본사에서 바로 집으로 보내주세요.